안녕하세요. 오늘의 소개해드릴 폭강좌의 맵은 이탈리아입니다. 어, 이탈리아라고 하면 제일 많은 싸움이 머나 싸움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폭들을 몇 가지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폭강좌를 좀 꼭 유심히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폭 순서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오늘의 폭 순서는 이렇습니다. RED팀, 시장박스에서 와인방 앞쪽으로 폭 던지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시장박스에서 장미다리 폭 던지는 방법, 그리고 추가로 연막 가는 방법 소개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비설대에서 와인방 폭 던지는 방법, 그리고 BLUE팀 첫 번째, 초장거리 머나폭 소개해드릴 거고, 두 번째, 장미방 입구폭 두 가지 방법 소개해드릴 거고요. 세 번째, 비설대 창가 쪽, 그리고 추가 발코니 쪽 폭 던지는 방법 소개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비설대 폭 추가 계단폭, 이건 선택적 추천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미다리 아래에 폭 던지는 방법, 이 정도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 외에 이제 다른 준비된 폭들도 더 있지만은 이번 시즌 말고 다음 시즌 때 같이 포함해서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너무 길면 지루해 하실 것 같아서 간단한 중요한 폭들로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탈리아 폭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폭은 와인방 입구폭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거는 폭이 간단해요. 일단 여기까지 드신다면 여기다가 에임을 두시고, 여기 이제 Z 부분 있거든요. 여기 부분. 그래서 더블유디 이렇게 가시면서 던져주시면 와인방 입구폭이 됩니다. 일반 수류탄으로도 가능해요. 여기서도 올라오셔서 이쪽에다가 에임을 두시고 더블유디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그래서 이 폭은 정말 간단하기 때문에 몇 번 연습하시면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랭크전에서도 이제 와인방을 요즘 많이 보는 분들이 계신데, 어, 약간 이런 폭도 좀 알아두시면은 좀 참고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연습 좀 해보셨다가 랭크전에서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거는 장미다리 위에서 이렇게 견제하고 있는 적들을 이제 폭으로 정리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어, 일단 우리가 시장 삼거리 쪽 오시면 여기 낚시박스 있죠? 여기 오셔가지고 여기서 요 창문 가장 끝에 부분, 여기서 두 번째 반, 두 번째 반에서 세 번째 다 들어가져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반, 두 번째 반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 해양중계소 아시죠? 앞으로 갔다가 백키 눌러서 던지는 방법. 그래서 앞으로 가셨다가 백키 이런 식으로 던지셔도 이렇게 바로 위폭이 되고요.
세 번째까지 올리셔도 충분하게 올라가집니다. 폭이 이런 식으로 던져도 상관없습니다. 헷갈리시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던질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연습을 해보시고 랭크전에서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간단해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거는 이제 여기 기역자 쪽, 이제 장미다리 위쪽이랑 중계 쪽, 중간 계단 쪽에다가 이제 연막을 이제 뿌려가지고 시야를 흐트리게 만드는 이제 와인방 작업용인데요. 어, 이거는 제가 랭크전에서 쓰는 방법이에요. 이제 어떻게 쓰냐면, 이제 와인방을 좀 공략하고 싶거나 혹은 내가 연-, 팀원을 보낸 다음에 난 터널 쪽으로 달려가지고 내가 여기서 기-, 중계 쪽을 끊어주는, 흐트러주는 포지션을 이제 약간 그런 전략인데요. 어, 이거는 어떻게 까냐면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쉽습니다. 아까 이쪽이 와인방이었죠? 그래서 여기 각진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각진 부분에서 요 가운데 여기다 에임을 두시고 더블유디 가시면서 던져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딱 중간에 연막이 뿌려지면서 이제 중계, 중계 쪽이나 이제 장미다리 위쪽도 시야가 좀 흐트러진다는 그런 전략입니다. 그래서 내가 와인방만 공략하고 싶다, 이런 폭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폭이 있다라는 거, 연막이 있다라는 거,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연습 모드에서 연습해 보시고, 어, 랭크전에서 사용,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폭 강좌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이제 혼자 세이브, 설 세이브 상황일 때 이제 폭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만약에 상대팀이 이제 일 대일이거나 이 대일일 때, 혹은 이제 브리핑 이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A 설 때인데 내가 만약에 B설을 했다. 그리고 와인방이 좀 의심이 된다 라고 생각되실 땐, 어, 요런 폭도 한번 추천드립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아, 어떤 폭이냐면 요거랑 일자로 겹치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앉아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창가 있죠? 그대로 에임을 쭉 올려주세요. 여기쯤에 그대로 폭을 까주시면 와인방 폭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Fantastic!
그래서 요런 폭이라는 거. 어, 그래서 세이브 상황이 이런 상황이 오실 때는 요런 폭 하나 던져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 포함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자면 여기 일자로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여기서 위로 쭉 올려주시고 그대로 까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와인방 폭이 돼요.
Unbelievable!
그래서 요런 폭이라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관심이 있으시다면 연습 모드에서 연습해 보시고, 어, 랭크전에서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초장거리 머나폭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 폭은 이제 약간 초반 머나폭들이 빠지고 이제 레, RED팀이 지를 때 카운터가 될 수 있는 그런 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맞는 범위는 위아래 전부 다 맞는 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리를 간단하게 이어서 설명드리자면, 이제 태어난 분이 이제 발코니 쪽에서 태어난 분들, 그리고 이제 박스 근처에서 태어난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올라가셔서 머나폭 견제로 이제 준비하셨다가 이제 팀원들이 브리핑 해주거나 미니맵 보고 혹은 이제 타이밍 쪽으로 던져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번 폭은 랭크전 맵 기준으로 재조정이 되어 있는 폭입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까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폭, 이제 폭강좌 하면서 재조정이 제일 많았던 폭이에요. 그래서 무려 열 번이나 자리를 옮겨가면서 재조정을 한 폭입니다. 그래서 왜 재조정이 많았냐면, 연습 모드나 이제 공방 모드는 여기가 통과되기가 쉬운데 랭크전 이탈리아는 투명벽이 여기가 좀 더 추가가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면 뭐 궤도가 이게 약간 휘어져서 여기에서 막힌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범위가 이제 수정 전과 후를 말씀드리자면, 원래는 이제 네다섯 번째 통과되는 폭이었어요. 근데 전으로 말씀드리자면 여기 두세 번째 사이로 통과되는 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던지는 걸 본론으로 넘어가면 이제 어떻게 던지냐면, 발코니 쪽으로 오셔가지고 요 꽃부분 반쯤 잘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랑 일자로 맞춰주세요. 일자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일어나셔서 여기 권총 모양이 있어요. 권총 모양. 그래서 탄창 밑부분과 방아쇠 부분 두 가지가 모두 들어가져요. 그래서 탄창 밑부분에다 에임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여기다 에임을 대주시고 F키. 그래서 여기서 늦게 던져준다는 느낌으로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습 모드에서 던지는 그 타이밍을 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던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아래 다 맞는 폭이 되고요. 이번엔 방아쇠 부분에다 에임을 맞춰서 던져볼게요. 자, 여기다가 일자로 맞춰주시고 똑같이. 그 다음 일어나셔서 방아쇠 부분 여기다 에임을 맞추시고 앞으로 가시면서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폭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연습 모드에서 꼭 연습해 보시고 던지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이게 만약 전, 던지는 뭐야 타이밍을 모르신다 그러면 밑에 있는 애들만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연습을 해보시고 랭크전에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 또 추가로 이제 꿀팁 하나를 더 드리자면 장미방폭 쪽으로 이제 전환시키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바꾸냐면, 아까처럼 이제 발코니 쪽 똑같이 일자로 오셔가지고 만약 우리 팀이 이제 장미방이라는 브리핑이 들었어요. 그러면 아까 일어난 상태에서 여기 권총 부분 있죠? 여기서가 머나폭이었어요. 거기서 이제 앉은 상태에서 권총 밑부분 그리고 방아쇠 부분 둘 다 장미방 폭으로, 아, 폭으로 들어가져요. 그래서 밑부분 쪽에다 에임을 맞추시고 폭을 들어주시고 그대로 일어나세요. 그 다음에 백키, 그리고 아까랑 던지는 것처럼 동일하게 던져주시면 장미방 폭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마찬가지 또 일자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방아쇠 부분 일어나셔서 앞으로 똑같이 빠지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둘 다 장미방 안쪽으로 들어가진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연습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연습을 해보시고, 어, 랭크전에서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거는 장미방 폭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 건데, 어, 첫 번째는 이제 장미방 입구 안쪽에서 터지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이미 지른 적들 이제 정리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 방법은 여기 일자로 맞춰주세요. 일자로 맞추신 다음에 이 부분을 찾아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여섯 시 방향이랑 여기 부분이랑 이렇게 닿게 해주신 다음에 좀만 더 올려주세요. 요 정도. 그 다음에 W키, 백키 누르신 다음에 W키로만 앞으로 가면서 떨어지면서 던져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장미방 안쪽으로 터지는 폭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 이제 질렀다 라고 하시면 요 부분이 있어요. 요렇게 생긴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 여기서 여섯 시 방향 이렇게 대주시고 이번에 더블유티키 떨어지면서 던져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지붕 맞고 이렇게 들어가지는 폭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폭이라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관심 있으시면 연습해서 이제 뭐야 실전 랭크전에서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요런 폭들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폭은 이제 발코니 근처, 이제 창가 근처에 이제 우리 팀이 만약 B가 뚫렸다, B설이 됐는데 여기 근처에서 싸우는 적들 한번 보신 적 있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A설 때 지키다가 이제 내 수중에 폭이 있고 와인방으로 나오게 됐다면 어, 요런 폭들을 한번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폭들이냐면 일단 첫 번째는 창가 근처, 여기 창트 여기 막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폭이에요. 그래서 요런 폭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일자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기서 세 시 방향 에임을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살짝 앞으로 가시면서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럼 창가 막고 안쪽으로 들어가주는 이런 폭이 됩니다. 만약에 발코니 안쪽으로 이제 길게 넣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일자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부분 있어요. 두 번째. 두 번째를 여기랑 일자로 이렇게 이어주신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살짝 앞으로 가주시면서 던져주시면 길게 들어가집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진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공개를 안 하려고 했는데, 어, 요렇게 까는 것, 이렇게 번잡스럽게 까는 것보다 요게 아마 한 번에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공개할게요. 네. 여기 오셔가지고, 어, 눈 두 개에다가 뿔, 뿔난 뭐 괴물? 뭐라 해야 되냐? 마징가 제트? <laughs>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요 부분을 찾아주세요. 요 부분. 요 부분을 찾으신 다음에 여기서 더블유 에이 키 나가시면서 던져주시면 그대로 창가 안쪽으로 길게 들어가집니다. 이런 식으로도 폭이 된다라는 점. 그래서 요게 아마 한 번에 정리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에임을 대주시고 더블유 에이 키 까주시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주는 폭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세 가지 폭을 정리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어, 관심 있는 폭들을 이제 하나하나 정리해서 어, 연습해보시고 랭크전에서 사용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폭 강좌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폭은 이제 비설대 폭이에요. 그래서 비설대 폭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소개를 해드릴 거냐면, 일단 여기 위에 서라는 애들, 아니면 계단 쪽으로 내려가는 애들. 그래서 예를 들면 운 좋게 막 브리핑이 돼서 계단 밑으로 간다, 뭐 아래로 간다, 이런 여러 가지 브리핑이 된다, 아니면 피설 중이다 브리핑이 들리면, 이제 이 폭으로 이제 맞춤에 따라 이제 위치 파악을 대충 어림, 어림 잡아서 약간 그려지겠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던질 거냐면, 요 인어처럼 생긴 게 있어요. 이게 팔이 있고 약간 이제 인어처럼 꼬리 이렇게. 그래서 여기 목 부분 여기에서 더블유디 눌러주시면 좀 앞으로 나가질 텐데 이건 조절을 잘 해주세요. 그래서 빨리 여기다 에임을 대주시고 그대로 더블유디 던져주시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신 폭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폭이라는 거. 그래서 바닥 만약에 이 폭이 닿지 않았다 그러면 여기서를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단 밑으로 갔거나, 그래서 그런 생각 해주시면 되는데, 어, 만약에 계단 밑으로 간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여기 목 부분 뒤에 있죠? 목 부분의 끝에서 여기 이렇게 끝에 부분 여기다 에임을 대주시고 그대로 까주시면 됩니다. 그럼 계단 밑으로 가져요.
그래서 요런 폭이라는 거. 그래서 요런 폭도 좀 몇 가지 알고 계시면은 나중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연습해 보셨다가 랭크전 실전에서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폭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 파트에 이제 장미다리 아래에 있는 이런 적들을 정리하는 폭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소개하기 전에 일단 단점을 좀 마-, 말씀을 드릴게요. 단점이 뭐냐면 일단 여기 선을 좀 그을게요. 어, 왼쪽에 있는 애들은 이제 피해를 받지 않고 오른쪽에만 피해를 받는 그런 폭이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폭의 각도가 어떻게 들어와지냐면 여기 안쪽으로 맞고 굴절돼서 안쪽으로 들어와지는 폭인데 어, 이 아래쪽 박스가 너무 크다 보니까 왼쪽에는 피해를 받지 않고 오른쪽만 피해를 받는 그런 폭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운이 좋다면은 길게 들어와서 다 주는 폭이 되지만 그 폭은 정말 극히 드물게 들어와지는 폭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면 여기 있는 애들이 피해를 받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상황 설명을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우리 팀이 시장 상거리를 이제 뭐 적팀을 이-, 있는지 없는지 클리어를 했다든지 뭐 잡았다든지 뭐 막는 식으로 하다가 머나 쪽 다리 밑으로 이제 스나나 라플 팀이 적팀이 도착해가지고 다리 밑에서 이제 저런 식으로 이제 여기, 여기서 자리 잡아가지고 스텝 밟으면서 싸우는 그런 대치 상황이 왔을 경우 이제 그 지원해주는 폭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던지는 위치는 이제 발코니 쪽 오셔서 던지는 건데 어, 어떻게 던지냐면 요거랑 일자로 맞춰주세요. 일자로 맞추신 다음에 그 다음에 위치는 여기 부분 있죠? 요 부분에 아홉 시 방향 에임을 여기랑 맞닿게 해주세요. 앉은 상태예요. 앉은 상태. 앉은 상태로 맞닿게 해주신 다음에 일어나주세요. 그 다음에 뒤돌기, 그 다음에 더블유키로만 앞으로 가시면서 던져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다 맞는 폭이 됩니다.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좀 짧게 들어가졌는데, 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죽는 폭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상자에 가려져서 이쪽만 살아남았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는 분들만 어, 던지시고 어, 관심 없는 분들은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이런 폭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폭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탈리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어, 오늘 이탈리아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올드타운에 대한 폭강좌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